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TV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5년 9월 15일 네, 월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 관련 소식 네, 모아서 네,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위메이드 네, 전자공시 없고요. 네, WEMIX 공지도 없습니다. 네, 어떤 공식적인 게 없는 상태에서 첫 번째 뉴스 보니까는 위메이드 신작 확보와 전략적 투자로 하반기 실적 개선 노린다. 네. 이런 뉴스를 뭐 그전에도 계속 했기 때문에 뭐 또 반복하는 거지만은 하반기 실적 개선되려면 지금 이미 게임이 나왔어야 된다. 네. 저는 그런 말을 하고 싶고요. 근데 아직까지도 미르M 중국이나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출시일이 확정이 안 났기 때문에 네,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뭐 추가로 그리고 미드나잇 워커스 뭐 얘도 네, 그 얼리 액세스로 출시한다고 하는데 뭐 얼마에, 그러니까 예전에 뭐 그 배그 할 때도 그것도 이제 게임이 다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나왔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근데 인기 많으면은 뭐 얼리 액세스 해도 많은 사람이 하면 되거든요. 어쨌든 뭐 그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스튜디오 라사 투자한 거 피해 거짓 만든 사람들 나온 거 그것까지 설명을 해놨습니다. 근데 내용 자체로는 뭐 새로운 거는 없다. 그래서 지금 마음 같아서는 미르M 중국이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뭐 얘기가 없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 피인수 4년 만에 위믹스타워 합류. 네. 그래서 위믹스타워 9층 10층에 들어왔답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왔다는 거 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요것도 위메이드 플레이 뉴스네요. 네. 잦은 자회사 재편 약인가 독인가. 독은 아니죠. 뭐 돈 안 되는 거는 정리하는 거고, 지금 방치에 맞춰서 바꾸는 거 뭐. 다음. 그 다음에 우상준호 출범 6개월 성장 동력 캐주얼 블록체인 해가지고 네, 그런 뉴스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 퍼즐 게임을 글로벌에서 통할 수 있는 퍼즐 게임을 또 해보겠다. 네. 그런 얘기를 뉴스에서 나와서 했고, 블록체인하고는 뭐 결합이 당연히 되겠죠. 네. 그거는 뭐 위메이드 회사 자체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대표로 오신 분이 그런 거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스테이블 코인하고도 뭐 연결할 수 있다. 네, 그건 뭐, 네. 그때 되면은 뭐 되겠죠. 네. 지금 뭐 그것 그럴 예정이니 대박이 터진다 뭐 이런 <laughs> 얘기는 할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게임이 중요하겠죠. 다음. 그 다음에 시즌 3승 방신실 위메이드 대상 2위 도약. 네. 방신실 축하합니다. 오늘 뭐 이 뉴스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골프 뉴스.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국내 상승률 1위 SGA 연초에서 1000% 상승했다고. 1003%. 비트코인 treasury 사업 계속 통할까 해가지고, 네. 이게 그 SGA가 원래 이제 그 보안 회사잖아요. 보안 소프트웨어 보안 회사인데, 그 뭐 최근 보니까 유증하고 뭐 합병하면서, 네. 그래서 비트플래닛으로 사명을 변경하기로 했대요. 그러면서 이게 300원이 안 됐었거든요. 300원이 안 됐었는데 지금 3,200원. 그 진짜 1000% 올랐네. 1000%. 네. 1000%나 올랐다. 그래서 SGA 같은 경우는 이렇게 쏠 줄은 전혀 몰랐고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SGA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거의 4,000원까지 갔으니까 337원 하다가, 네, 이런 식으로 지금 1000% 올랐는데, 옛날에 보시면은 요거가 지금 엄청나게 큰 흐름이 온 거고, 옛날에 이거 지금 이거 2007년 뭐 크게 보면은 뭐 이렇게, 네, 여기 이게 이 흐름이 컸거든요. 2008년 뭐 9년 그때 이렇게. 네. 저는 요때 한번 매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거 SGA. 그때는 이제 사명이 SGA가 아니고 다른 거였는데 무슨 어드밴스드 뭐 어쨌든 그런 거였거든요. 그때도 이제 보안주였는데, 근데 퍼센트로 따지면 이만큼 상승한 거하고 지금 이렇게 상승한 거하고 상승률은 비슷하다. 다 가격 자체가 엄청나게 떨어져서 그렇지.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이렇게까지 온 것도 신기하고, 2025년까지 여기 또 불기둥 내는 것도 신기하고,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 관련으로 해서 이렇게 오른 거잖아요. 회사 변경으로 인해서. 그래서 어떤 기업은 뭐 1000%도 오르는데, 네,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네. 주가 변화가 없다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비트코인 가지고 있음에도 주가 변화가 없다는 거. 1000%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예, 다른 회사들은 좀 잘 오르는 편입니다. 뭐 비트맥스도 꽤 올랐고, 네, 그다음에 SGA, 네, 얘가 비트, 아까 뭐라고 했죠? 사명 변경한다고 했잖아요. 비트 플래닛으로. 그런 보면은 비트로 사명을 변경하면 되지 않을까? 비트 위메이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좀 비트코인 관련해서 뭔가 또 상승이 있는데 위메이드는 뭐 상관이 없다는 거. 사명을 좀 변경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힘을 받으려면. 다음, 네, 그 다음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사전 예약 숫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70만 4277인데, 제가 그 금요일 거를 보니까, 예, 녹화해 놓은 거 보니까 50만 5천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20만이 는 겁니다. 3일간. 지금 사전 예약이 뭐 그 전부터 좀 상승하는 분위기였는데 주말 동안에 되게 많이 늘었다. 아무래도 지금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이 좀 이벤트를 많이 하잖아요. 특히 사전 예약 친구 끌어오면 포인트 주고, 그걸로 추첨해서 뭐 비트코인도 받을 수가 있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리고 위믹스도 받을 수가 있고, 그게 뭐 상금이 1억이 넘게 쌓이고 이러다 보니까 네, 좀 힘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믹스 staking 하면 이거 전설 NFT, 서약 NFT 요거 받는 건데, staking도 502만 2790, 이 정도로 좀 이것도 늘었네요. 예전에 제가 처음 해볼 때는 200만 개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300만 개 정도 늘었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사전 예약이랑 이런 것 좀 늘어나는 게 좀 보입니다. 특히 사전 예약이. 그리고 롬 골든에이지 위믹스 플레이 피니스텍스 maintenance 16일날 한답니다. 그 다음에 골든에이지 airdrop 페스티벌이 드디어 끝났네요. 네. 마지막 발표했고, 그 다음에 또 내일 maintenance 한다는 거 스케줄. 그거 뭐 별건 없습니다. 또 롬은. 그리고 뭐 국내 매출은 네. 레전드 오브 이미르 네. 42. 네. 나이트크로우는 없어졌고, 그 구글 순위에서.
원스토어 매출은 지금 아까 봤을 때 그 2위였는데 지금 자정이 넘어가다 보니까 지금 4위로 변경됐네요. 그 전에 2위였습니다. 지금 원스토어 행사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돼 있고. 다음에 네, 위믹스 플레이 동접자 미르포 20만 4,596. 네, 똑같고, 나이트크로우 15만 7,581 똑같고, 롬 골든에이지가 네, 동접자가 3만이 무너졌네. 28,795 해가지고 네, 지금 동접자가 많이 빠지고 있다. 이렇게 빠지는 거 보면은 뭐 그 전에 봤던 게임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빠지다가 동접자가 이제 많이 깨지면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무너지거든요. 그러니까 동접자를 좀 펌핑이 못 시키더라도 좀 유지해주는 게 중요하다. 지금 미르포나 나이트크로우는 되게 안정화돼 있잖아요. 매번 똑같잖아요, 지금. 나이트크로우는 지금 15만 7천 계속 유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유지하는 그런 거를 좀 찾아야 된다. 그리고 위믹스는 0.7218. 요 정도 하고 네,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공식적으로 뭐 새로운 소식이 없었고 뭐 네, 그렇네요. 그런 가운데 이제 좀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 그 사전 예약이 좀 속도가 좀 붙고 있고 뭐 그렇다는 거. 네.